우리의 삶에는 기쁜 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서 고난과 시련을 겪으며 때로는 슬픔과 어려움 속에서 기쁨을 찾는 것이 어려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기쁨을 찾을 수 있을까요? 기쁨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믿음에서 비롯되는 깊은 평안과 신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상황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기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쁨을 찾는 비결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의 힘을 믿으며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때 우리 삶의 기쁨이 깊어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주권을 믿을 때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첫 번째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며 모든 일을 계획하고 이끄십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따라 이끄시며 모든 일이 그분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겪는 고난과 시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며 그분의 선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이해할 수 없고 그로 인해 기쁨을 찾는 것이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믿고 그분의 주권 아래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 그것이 단지 고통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하시기 위한 과정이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욥의 삶을 보면 그는 큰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며 기쁨을 잃지 않았습니다. 욥은 말했습니다. 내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으니 또한 벌거벗고 돌아가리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리라. 욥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고 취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그 상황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그 주권을 인정할 때 우리는 기쁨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완벽하게 이끌고 계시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분의 선하신 계획에 맡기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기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둘째, 기도의 힘을 믿을 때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는 두 번째 비결은 바로 기도의 힘을 믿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며 하나님께 우리의 아픔과 고민을 맡기는 통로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를 경험할 수 있으며 그 속에서 기쁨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요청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분의 뜻을 구하는 시간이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마음을 채웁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며 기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자신의 약함과 고난을 하나님께 아뢰며 기도합니다. 그는 내가 기도하여 주님께 간구하였으나 주님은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여짐이라. 바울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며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의 약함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함을 느끼며 기쁨을 찾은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경험하는 기회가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겁고 힘들 때 기도는 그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방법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십니다. 기도의 힘을 믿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꾸준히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위로를 경험하며 그 안에서 참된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마음의 평안을 얻고 기쁨을 회복하는 중요한 수단임을 믿어야 합니다. 셋째, 하늘의 소망을 가질 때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는 세 번째 비결은 하늘의 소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겪는 고난과 어려움에 집중하기 쉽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의 일들만을 바라보지 않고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품기를 원하십니다. 하늘의 소망은 우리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어주며 이 세상의 모든 슬픔을 넘어서는 기쁨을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우리가 하늘의 소망을 가진다는 것은 단순히 미래의 영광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소망이 현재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의 태도와 마음을 변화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고난이 잠시뿐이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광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아름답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씀은 우리가 현재 겪는 고난이 일시적이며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소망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작은 것임을 깨닫게 합니다. 하늘의 소망을 가진 사람은 세상의 어려움과 고난을 넘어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광을 바라보며 그 힘든 순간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바울은 자신의 고난이 영원한 영광을 위한 준비가 된다고 고백하며 고난 속에서도 기쁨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하늘의 소망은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 혼자서 그 고난을 이겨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원한 소망을 주심을 기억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겪어도 하늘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를 소망하며 그 소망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을 놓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에서 기쁨을 계속해서 찾고 그 기쁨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기쁨은 단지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경험하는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뜻을 받아들이며 우리가 처한 상황을 넘어서는 깊은 평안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기도의 힘을 의지하며 하늘의 소망을 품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분의 계획을 신뢰할 때 우리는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고난과 기쁨이 교차하는 여정입니다. 그러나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며 하늘의 소망을 바라볼 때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영광으로 이어짐을 믿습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잃지 않도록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그 기쁨을 발견하며 오늘도 주님의 뜻을 따라 기쁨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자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